벌써 오늘이 일월 마지막 주입니다. 한 해의 첫 달 일월은 그 한 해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달이기도 한데요. 제가 일월 첫째 주, 어, 설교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 십정동교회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목표였었죠. 그리고 그 빛의 자녀로 행할 때 그 열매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주제로 빛의 열매를 맺자, 두 번째 주에 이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로 열매를 맺는 삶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에 무엇에 제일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인가? 결론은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셋째 주에는 예배에 관해서, 어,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주 네 번째, 예, 주제는 무엇을 할 것인가, 아, 기도하다가 결론은 기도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정말 하나님 앞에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 뭘까? 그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십정동교회 모든 성도들이 올바른 그 기도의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기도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면은요, 많은 곳에서 기도에 대해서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말씀을 필두로 해서요, 우리가 꼭 기도해야 될 것을 가르치고 있고요. 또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모범으로 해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서는요, 그 기도 응답과 파급 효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빼놓을 수 없는 우리 신앙생활의 덕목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기도를 오래 해야 하느냐 아니면 짧게 해야 하느냐, 기도를 큰 소리로 해야 되느냐 아니면 작은 소리로 해야 되느냐, 앉아서 해야 될까 서서 해야 될까, 뭐 여러 가지가 다 궁금하기도 하겠지만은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기도응답이라고 하는 사항에 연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왕에 기도를 했는데요, 하나님 앞에 그 기도가 응답을 받지 못한다고 하면은요, 왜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겠느냐, 그런 말이죠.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이 기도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고요, 또 그 응답에 대해서도 오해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잘못 생각하고 있으니까 기도를 잘못하고 또 잘못된 기도를 통해서 응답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는 이 문제를 다루면서 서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기도에는 오해가 있습니다. 기도에 대해서도 그렇고요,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도 그렇고요. 우리에게는 이런저런 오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분명히 알고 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기도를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관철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나에게 어떤 요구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요구에 응답하게 하는 것이 바로 기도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 요구사항을 하나님의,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나의 요구에 하나님이 무릎을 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요구에 내가 무릎을 꿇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을 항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것, 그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믿습니다, 이렇게 외침의 크기만큼 빨리 하나님이 무릎을 꿇을 것이라고 우리가 착각을 합니다. 심지어는 내가 철야기도나 금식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은근히 협박을 하기도 합니다. 내 뜻이 관철될 때까지 이를 악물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부르짖는 기도라고 또 착각을 하기도 하죠. 여러분, 우리 기도 생활 속에서는요, 엄청난 오해가 도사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좀 지나갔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내가 주장을 하면서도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한치도 물러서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기도를 열심히 한다, 나는 기도를 뜨겁게 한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보세요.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기도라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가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기도합니다. 이게 옳은 기도다, 그런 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데요, 그분도 주님의 뜻대로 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랬어요. 성령, 성령님께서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그냥 내 뜻을 이루기, 이루어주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신다, 그런 말입니다. 기도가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당연히 응답도 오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뜻이 관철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이고요, 관철이 안 되면 내가 응답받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을 포기하고요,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그것이 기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가라사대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그랬습니다. 기도와 응답에 대한 오해를 우리가 먼저 풀고 가야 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그 맹인이 예수님한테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당신의 소원을 이야기할 때 그 맹인의 소원대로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해주신 것은 그러면 뭐냐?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그 맹인이 내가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 당신의 소원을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맹인의 소원대로 눈을 뜨게 해주신 것은요, 맹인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똑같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생각이 같을 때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내 뜻과 다를 때는 내 뜻을 죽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처음에는 가시에 대해서 하나님의 생각과 바울의 생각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바울은 내 몸에서 가시가 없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 바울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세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몸에서 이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가시가 그 바울의 몸에 그대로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이셨습니다. 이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내 생각을 잘 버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생각을 단호하게 버립니다. 칠 절 말씀을 보세요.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자기 생각을 포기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내 생각을 꼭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의 뜻이 생-, 느껴지지를 않는 거예요. 깨달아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는 동안에 내 뜻을 내려놓으니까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한다, 그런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뜻을 내려놓으니까 하나님의 뜻이 보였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내 생각, 내 주장을 버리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의 생각을 버렸습니다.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나니까 그 마음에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세요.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는 삶은요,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꿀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만약 바울이 계속해서 자기 생각을 고집했다고 하면 어땠을까? 응답은커녕은요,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하고 전쟁 중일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하고 전쟁을 치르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내 생각대로 내 생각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나는 부르짖어 기도한다고 오해를 하고 있지는 않느냐, 그런 말입니다. 내가 기도하면서 한 번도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를 물어보지도 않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하나님, 지금 내 문제는 이런 것이고요, 나는 이렇게 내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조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자기는 뜨겁게 기도한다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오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전쟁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요, 내 뜻을 관철시킨 사람이 있기는 있습니다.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선악과에 대한 두 가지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따먹지 말라, 따먹으면 죽는다 라고 하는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따먹어라, 그러면 너는 산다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는 사탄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담과 하와는 사단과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응답은 그래서 선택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에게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을 주셨습니다. 자유의지가 뭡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따를지 사단의 생각을 따를지 그가, 그것은 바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자유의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담은 이 권리로 사단의 생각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바울은요, 이 권리로 하나님의 뜻을 따른 줄로 믿습니다. 아담은 마귀의 편이 되었고요, 바울은 하나님의 편이 되었습니다. 편이 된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와 똑같은 생각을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의 편이 될 것인지 마귀의 편이 될 것인지를 선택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항상 나에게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생각을 선택했고요, 그 책임으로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못합니다. 왜 원망하지 못합니까? 자신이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선택을 안 했는데 책임만 따른다고 하면은요, 그것은 당연히 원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내가 하기 싫은 결, 결혼을 중매로 하고 나서 평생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선택을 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생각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그리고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다, 그런 말이죠. 마귀의 편을 선택하면 결국 우리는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의로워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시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이 두 사람의 기도를 다 잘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사람들과 따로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세리와는 다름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토색도 하지 않고 불의도 행하지 않고 간음도 하지 않았다고 기도를 하면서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기도하고 내 소득의 십일조를 꼬박꼬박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그게 그 바리새인의 기도 내용의 전부라고 하는 것이죠. 자랑으로 시작해서 자랑으로 끝이 납니다. 우리는 간혹 자기의 기도를 자랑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내가 기도를 얼마나 뜨겁게 하는지 몰라. 근데 너희들은 기도하는 게 뭐 그렇게 시덥지를 않냐? 나처럼 기도를 해야지. 자기 기도가 뜨겁다. 내 기도가 너희들 기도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는다. 이렇게 자기 기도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말입니다. 아무리 그 사람의 기도가 부르짖는 기도요, 뜨거운 기도라고 하더라도요, 그 기도를 자랑하는 기도라고 하면 그것은 바리새인의 기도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리는 어떻습니까? 그 바리새인과 멀리 떨어져서요, 감히 눈을 들어서 하나님 하늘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자신은 죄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회개의 기도를 먼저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바리새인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하셨습니까? 세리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하셨습니까? 바리새인의 기도가 의롭다고 했습니까? 세리의 기도가 의롭다고 했습니까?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의 기도는 응답되지 못했고요, 세리의 기도는 응답됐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도에 나타난 바리새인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그러나 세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같았다, 그런 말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그랬습니다. 기도응답은 기도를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제대로만 하면은요, 당연히 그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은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잘못 시작을 하면은요, 내가 어떤 기도를 하더라도 응답을 받기가 대단히 어렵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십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가 내 생각을 하나님 앞에 알리는 것이라는 생각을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요, 주님의 생각이 어떠신가 하는 것을 알아보는 과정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던, 뜨겁게 기도하던, 아니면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던 그 기도의 행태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어떤 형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던 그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 내가 지금 이런 문제를 갖고 있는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은 어떻습니까? 그 뜻을 알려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 그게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내 뜻을 관철시키라, 관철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바꾸시라, 그런 말입니다. 기도응답은요, 내 뜻을 죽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것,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들은 그 기도 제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한 번이라도 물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려고 한번 발버둥이라도 쳐보셨나요? 정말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발버둥을 쳤다고 하면은요, 그것이 저는 뜨겁게 기도하는 기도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기도응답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 뜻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내가 확인했습니까? 아, 그런데 그건 내 생각하고 좀 다른 것 같아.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그 열매에 대해서 그것이 바로 기도 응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똑같은 기도를 하면은요, yes라고 응답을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다른 기도를 하면 우리 하나님은 no, 거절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yes로 응답을 하던 no로 응답을 하던 그것은 둘 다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언제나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다만 나 자신이 그 응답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오늘 기도는 선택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그 기도의 응답이 yes든 no든 하나님의 생각을 선택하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기쁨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자 그 마음이 갑자기 기뻐지기 시작했습니다. 행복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응답이 어떤 응답이었습니까? 나는 네 몸에 그 가시를 뽑아주지 않을 거야. 그 가시 있는 그대로 그대로 내 사역을 계속해. 아, 그런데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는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에는 내 몸의 가시가 그렇게 고통스럽고 하루라도 빨리 가시를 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의 뜻이 그 가시를 내 몸에 그대로 두고 하나님이 나한테 맡기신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는 그 가시가 내 몸에 그대로 있는데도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기쁨이 찾아왔고 행복이 찾아왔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는 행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보세요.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하나님이 내 생각대로 이루어 주신 것이 아니에요. 내 생각은 네 생각하고 달라. 그냥 그 가시 그대로 내가 너한테 명령한 그 사역을 그냥 계속 감당해라.
그런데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것을 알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새로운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그 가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도리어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기쁨이 찾아오고 행복이 찾아왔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 뜻, 사단이 좋아하는 내 뜻을 선택하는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 없습니다. 우리 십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주님의 응답에 어떻게 하실 것인가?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도의 응답이 달라질 수 있고요. 내 뜻과 다른 응답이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고요. 기쁨을 느낄, 느낄 수 있고요. 행복함을 느낄 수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고요. 우리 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를 기도의 자리에서 내가 굳건히 기도해 나갈 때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더라도 기도에 대해서 올바로 알고 올바른 기도를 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올바른 기도인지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아가게 하셔서 내 뜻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언제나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능력 있는 기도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우리 십정동교회를 세워가는데 그 기도가 밀알이 되게 하시고 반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